요즘 카톡으로 광고가 정말 많이 옵니다. 예전에 그냥 한 번 친구 추가 해놨는데 그 이후로 계속 계속 광고를 보내더라고요. 귀찮아서 카톡 채팅방 나가기 눌러도 그때뿐입니다. 이, 삼 일 있다가 광고가 또 날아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터치 몇 번만으로 이 카톡 광고를 차단하는 아주 쉬운 방법 알려드립니다.
똑순이TV 카카오톡 실행시켜 주시고요. 친구 목록 오른쪽에 채팅 목록으로 네, 들어가 주세요. 여러분이 탈퇴하고 싶은 네, 그 채널을 눌러주세요. 종근당 건강 톡톡을 탈퇴해 볼 텐데 오른쪽 위에 집 모양 버튼 누르시고, 자, 불이 꺼져 있는 씨에이치, 자, 이 버튼, 작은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채널 차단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차단 눌러주시면 차단되었습니다. 창이 뜹니다.
자, 이렇게 채널 자체를 차단시켜 놓으면 그 채널에서 더 이상 저한테 광고를 보낼 수가 없습니다. 잘 차단되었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아까 차단했던 그 대화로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줄 세 개 보이시죠? 이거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종근당 건강 앞에 네, 차단 표시가 이렇게 뜹니다. 차단 잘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채팅방에서 뒤로 나가게 해주셔서 그 채팅방을 길게 꾹 하고 한번 눌러보실게요. 자, 그러면 나가기라는 버튼 보이시죠? 이제 나가기 해주시면 확인 눌러주시고 이 채팅방이 없어졌습니다. 자, 드디어 차단 완료입니다.
카톡으로 광고가 올 때 채팅방에 들어가서 개별적으로 차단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지 않고 친구 목록을 쭉 본 다음에 탁탁탁탁 차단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카카오톡 실행하시면 친구 목록 보이시는데 채널 보이시죠? 오른쪽에 숫자는 추가한 채널의 숫자입니다. 누르시면 쭉 채널의 목록 보실 수 있는데 종근당 건강 톡톡 길게 눌러볼게요. 자, 숨김과 차단 보이실 겁니다. 자, 숨김하시면 안 돼요. 숨김하시면 광고가 계속 옵니다. 그래서 차단 버튼 눌러주실게요. 자, 차단하시겠습니까? 뜨면은 확인 눌러서 차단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희한하게 내가 친구 추가한 적도 없는데 광고가 날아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이건 어떻게 미리 차단할 수 있는 방법은 없고요. 대신에 광고 메시지가 올 때마다 차단 버튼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즘은요, 모르는 사람한테도 카톡으로 광고가 옵니다. 역시나 이거 차단하는 방법은 비슷해요.
카카오톡에서 차단하고 싶은 사람을 찾아줍니다. 자, 김경민이라는 친구를 차단해 볼게요. 길게 꾹 누르면 맨 아래 차단 보입니다. 눌러주세요.
자, 차단하시겠습니까? 확인 누르시면 차단이 완료됐습니다.
반대로 예전에는 귀찮아서 차단을 했는데 아, 뭔가 유익한 정보가 있는 것 같아서 다시 받아보고 싶다, 이런 경우도 있죠. 물론 이 차단을 풀어서 메시지를 다시 받을 수도 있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 버튼 눌러주세요. 그리고 친구 관리에 들어가 줍니다. 아래로 쭉 내리시다 보면 밑에 차단 친구 관리 보이시죠? 네, 이거 눌러서 들어가 주시면 자, 이렇게 내가 차단했던 친구들 목록이 뜹니다. 종근당 건강 톡톡 다시 살려볼게요. 옆에 관리 버튼 눌러주세요. 그리고 차단 해제 누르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해제되었고 채널 추가하시겠습니까? 물어보는데 채널 추가 누르시고 노란색 채널 추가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나면 뒤쪽으로 가서 잘 추가됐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친구 목록에 종근당 건강톡톡 잘 들어와 있네요. 똑순이TV.
요즘은 전화나 문자보다도 카톡으로 정말 많은 메시지를 주고받잖아요. 그런데 여기다가 광고까지 같이 들어오니까 너무 정신이 없죠. 그래서 오늘은 카톡에서 광고 차단하는 방법 함께 알아봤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요. 불필요한 광고는 미리미리 차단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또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똑소리 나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